네, 우리 한 주간, 두 주간 잘 지내셨나요? 네, 우리 저희 친구들하고 아직 인사 못한 친구들 있죠? 그 오늘은 저기 특별히 그 우리 복장이 블랙과 흰색으로 많이 <laughs> 모여 있는데 앞뒤 좌우 보면서 어, 우리 반갑다 친구야 한번 인사해 볼게요. 친구야 안녕, 반가워. 네, 한번 바라봐 주세요. 우리 누가 왔나? 우리 한번 뒤도 돌아봐 주시고. <laughs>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말씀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요, 로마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의 이백사십팔 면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네요. 자, 다 찾으셨을까요? 네, 우리 성경책을 가지고 온 친구들 한번 성경책도 찾아보시고요. 또 성경책 없는 친구들은 주보도 같이 보면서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 절, 여러분들 이 절, 그래서 십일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네, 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네, 우리 말씀 잘 읽었죠. 우리 로마서 오늘 읽은 말씀이 몇 장의 말씀이죠? 로마서 팔 장의 말씀이 어, 쉬운 말씀 같아요? 어려운 말씀 같아요? 네, 로마서 팔 장 말씀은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이 말씀을 보면 아무 생각 없이 오늘 끝날 수 있는 <laughs> 그런 말씀이에요. 특히 로마서 말씀은 어, 우리가 머리를 집중해서 내가 최대한 어, 똑똑해져 있는 상태에서 봐도 이 말씀 잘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이에요. 로마서 전체 말씀이. 그래서 로마서 말씀을 근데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저는 초등학교 때 또 로마서 말씀 좋아했거든요. 왜냐하면 이 말씀이 너무나 명료하게 구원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지금 학교에서 수업 들을 때 약간 졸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보고 있으면 오늘 아무 예배도 여러분 드릴 수가 없고요. 내가 평소에 수업 들을 때 가장 집중할 수 있는 상태의 그 자세로 이 말씀을 듣지 않으면은 하나도 남는 게 없다는 사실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을 좀 들어보면 좋겠어요. 자, 한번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세상 사람 대부분은 무언가를 쫓아서 허겁지겁 살아가는 모습을 보일 때가 있어요. 누군가는 돈을, 누군가는 쾌락을, 또 누군가는 세상의 성공을 쫓아서 살아가기도 해요. 그런데 솔직히 우리는 대부분 알고 있어요. 세상에 있는 것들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말이죠. 그리고 허무한 것을 쫓아가면 그 끝이 어떨까요? 허무함만 우리한테 남는다는 사실을 우린 잘 알고 있어요. 끝에는 허무함과 공허함이 남는 것, 세상을 따라가다 보면 결국 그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먼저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가 대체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둘째, 내가 무엇을 쫓아야 하는지도 설명하고 있어요. 내가 정체성, 누구인지를 설명하고 있고 내가 무엇을 따라야 하는지를 설명하고 있다는 걸 두 가지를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을 봐야 되는데요. 먼저 이를 통해서 우리가 성령을 따르는 은혜, 그 은혜를 저와 여러분들이 같이 나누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팔 장 일 절을 시작할 때 첫 번째 단어가 뭔가요? 그러므로, 그러라, 그러므로라는 말은 앞의 내용과 연결될 때 사용하는 접속 부사죠. 접속 부사. 잠깐 이 설교 시간에 그런 말을, 접속 부사예요. 이 말은 언제 사용하는 거라고요? 앞의 내용과 연결될 때 사용하는 접속 부사라 했어요. 근데 팔 장 일 절이 이런 말로 시작했다는 얘기는 무슨 뜻일까요? 팔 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앞에 있는 칠 장과 육 장 내용을 분명히 알아야지 팔 장을 이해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우리 참고로 지난주에 몇 장 했는지 아시는 분 있어요? 간장, 된장, 고추장. 지난주 몇 장 했죠? 육 장을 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어, 한 명이 대답해 줬어요. 네. 고추장을 듣고 육 장이라고 대답을 해줬어요. 자, 지난주에 육 장 내용 혹시 기억나는 친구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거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일 수 있어요. 지난주에 육 장을 우리가 배웠긴 배웠다는데 로마서 육 장에서 하나라도 기억나는 거, 머리를 쥐어짜서 내가 좀 하나라도 기억해 보겠어. 로마서 육 장. 어, 죄! 죄가 있어요. 맞아요. 로마서 육 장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중요한 말씀, 어, 예? 이게 어떻게 됐죠? 네, 로마서 육 장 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네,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거는 우리가 죽었다는 사실이었어요. 뭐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는 분명히 죽었다. 그리고 다시 살았대요. 뭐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 살았대요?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육 장에 살펴봤어요. 맞아요. 우린 모두 죄 아래 있어서 죽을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역을 담당하심으로 다시 살았다. 그게 육 장의 내용이었어요. 은혜 아래 이제 살게 되었다라는 얘기가 육 장이 마무리가 되면 좋은데 육 장 얘기로 끝이 아니었잖아요. 그리고 칠 장을 거쳐 팔 장을 왔는데 칠 장 가운데 로마서 가운데 바울이 한 얘기 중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는 내가 살아있었다. 율법이란 걸 몰랐을 때는 난 살아있었어. 그런데 율법이 도착함에, 계명이 도착함에 죄는 살고 나는 어쨌다? 죽었다. 아까 육 장의 논리와 칠 장의 논리는 서로 상반되는 이야기예요. 내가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아니다. 율법이 이 땅에 오고 나니까 누가 죽었다? 내가 죽었다. 누가 살았다? 죄가 살았다. 그러니까 바울이 하는 얘기는 육 장 가운데 너희 그래 구원받은 자녀라면 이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칭함을 받았어. 이걸 두 글자로 뭐라고 해요? 칭의라고 해요. 너가 의롭다 칭함 받아서 너는 의로운 존재가 됐어 라고 말하고 끝이 아니에요. 그 다음 하나님의 아들이 됐어. 양자 삼으심이라고 얘기하거든요. 하나님의 아들이 됐어. 끝이 아니에요. 아직 남은 게 있다는 거예요. 뭐냐면 죄에 대하여 죽은 사실을 알고 날마다 날마다 삶 가운데 성화의 과정을 거쳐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거예요. 오늘 좀 어려운 용어들이 지금 등장해서 이제 잠이 올 수 있거든요. 먼저 칭의, 의롭다고 내가 칭함 받은 것, 이거 분명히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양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들 삼으신 일이 있다 했어요. 근데 그런 내 안에 누가 살아있다고요? 죄가 살아있고, 그리고 죄가 살아있고, 아이고 다 넘어갔었죠. 그 다음에 나는 죽게 돼 있기 때문에 이 과정 가운데 끊임없이 성화의 과정을 우리가 거쳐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한 것이 칠 장 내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분상 우리가 의롭게 됐다고 진짜 의로운 건 아니란 얘기죠. 율법에서는 분명히 해야, 율법이 계명이 하는 역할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우리 안에 와서 우리 속에 있는 죄가 무엇인지를 드러내는 역할을 이 율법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율법 이거 나쁜 건가요? 율법 나쁜 건가요? 아니에요. 율법은 거룩하고요. 계명도 거룩하고 선한 것이에요. 근데 율법이 우리 속에 있는 죄를 드러냈다고 율법을 나쁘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바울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율법이 우리 안에 와서 우리 속에 있는 죄를 끄집어내서 다 드러내는데 그것 때문에 율법을 나쁘다 할 수 없다. 여러분, 그 경찰이 도둑을 잡을 때 못된 나쁜 사람을 제압해서 잡았어요. 아우, 경찰 못됐네 이렇게 말할 건가요? 당연히 아니죠. 죄를 잡는 것이 경찰의 역할이기 때문이에요.
율법은 우리 가운데 죄를 드러내는 역할을 하는데 어떤 역할로 보이냐? 첫째, 경찰과 같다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 거울과 같다는 거예요. 내가 율법을, 말씀을 들여다보니까 내 안에 있는 죄가 계속 계속 보이기 시작하는 것이 이 율법의 역할이에요. 또 저울과 같다는 거예요. 이렇게 양쪽에 양팔 저울 있으면 어디가 무거운 거 가벼운 게 티가 나죠? 내 안에 있는 죄가 분명히 드러나게 되는 것이 율법의 역할이에요. 율법 자체는 분명히 선하고 거룩한 것인데 문제는 율법이 와서 봤더니 내 안에 있는 죄의 모습이 드러남으로 인해서 내가 고통당한다는 것을 칠 장 가운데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칠 장 가운데 고백을 했는데 여러 가지 고백을 많이 해요. 우선 십삼 절에 어, 이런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되었다 이런 얘기도 하고요. 십사 절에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해서 죄에 팔렸다. 내가 율법이 왔더니 내가 죄된 것을 계속해서 찾게 됐다라는 얘기예요. 말씀에 비춰봤더니. 그리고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게 누구의 고백이라고요? 그 유명한 사도 바울의 고백이에요. 성경을, 신약 성경을 몇 권 썼나요? 열세 권, 뭐 히브리서까지 열네 권이라고까지 말하는데 성경을 기록해서 우리에게 지금 성경을 건네주고 있는 그 사도 바울이 고백이에요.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나는 피곤하고 지쳐있고 괴롭고 고통스러운 사람이다. 왜? 내가 이 사망의 몸 가운데, 죄악의 몸 가운데 있으니까 누가 나를 건져낼까? 죄 가운데 신음하며 아파하며 고통하면서 칠 장 가운데 사도 바울이 이렇게 아파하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육 장에서 분명히 내가 하나님의 아들 됐고 하나님의 자녀 됐고 내가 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살고 죄에 대해 죽었다 말했지만 칠 장 가운데는 근데 율법이 이 땅에 오고 나서는 죄가 살고 내가 죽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다. 아, 이 고통의 몸에서, 이 절망의 몸에서 매일마다 죄를 짓고 사는 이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까? 사도 바울이 이 고백을 하고 나서 다시 오늘 팔 장 일 절로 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일 절과 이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우리가 죄로 인해서 십자가에서 분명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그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는데 율법이 내 안에 왔더니 아직 여전히 내 안에 있는 죄의 문제가 계속 계속 드러나고 있다. 그런데 하지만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는 이 절 이유죠. 이유를 나타내요. 왜 그런가 했더니 예수님 안에 어떤 법이 있대요? 무슨 법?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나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생명의 성령의 법이 어렵게 느껴지죠? 다른 말로 하면 성령님이에요. 즉 예수의 영, 다른 말로 하면 성령께서 나를 해방하셨기 때문에 내가 내 힘으로 노력하고 애쓰고 해봤자 아무것도 소용이 없지만 성령이 나를 자유롭게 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다라는 것을 팔 장 일 절에서 딱 선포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로마서 팔 장을 보다가 육 장, 칠 장에서 막 가슴이 아프고 힘들다가 팔 장을 보면서 아하, 그렇구나. 성령님이 나를 자유롭게 하셨으니까 진짜 내가 자유롭게 하고 정죄함이 없는 것이구나. 내가 지금 보이는 모습은 온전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지금 돕고 계시는구나 하고 팔 장에서 위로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을요, 많은 사람들이 너무너무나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삼 절, 사 절 이어지는 말씀이었는데요. 삼 절에 특별히 초록색 글자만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즉 우리는 죄 가운데 맨날 져서 질 수밖에 없고 곤고한 상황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내가 율법을 지킬 수 없는데 그 율법을 하나님께서 대신 지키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삼 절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 알아야 될 거 있어요. 우리가 만약에 율법을 정말 다 지킨다면 우리도 구원받을 수 있지 않을까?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여러분, 율법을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율법을 완벽하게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이 땅에는 없어요. 단 한 사람, 누구 빼고? 예수님을 빼고는 없어요. 그래서 삼 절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셨다. 뭘 하셨냐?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고, 그리고 그 예수님을 따라 성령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는 율법이 우리를 죄되게 드러나는 그런 요구가 더 이루어진다, 안 이루어진다? 안 이루어진다. 이제 성령의 능력만 요구가 이루어진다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을 만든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모든 인간이 죄 가운데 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보내신 분이 바로 하나님 자신이시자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만 성령의 능력을 따라서 예수님과 마찬가지로 율법의 모든 요구를 만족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 구원 안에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여러분 얘기하는 것이 굉장히 추상적인 얘기인지 아시죠? 지금 잘 따라오고 있는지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하게, 하게 하셨다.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성령을 통해 그를 하게 하셨다. 구원의 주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기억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바울은요, 우리가 생각할 때 어, 제가 예수님 믿습니다. 이제 구원받았습니다. 그것이 끝이 아니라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 너희 끝난 것 아니다. 예수님을 믿고 의롭다. 즉 칭함, 의롭다고 칭함받는 걸로 끝이 아니다. 예수님 믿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그걸로 끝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날마다의 삶 가운데 계속 성화의 과정, 거룩하게 되어가는 과정들이 우리 가운데 뒤따라야 한다는 거예요. 이거 무슨 무슨 만화죠?
쿵푸 팬더 지금 배움에는 끝이 없어. 사부도 예외는 아니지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이. 아, 내가 예수님 믿었으니까 끝입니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 예수님 믿고 하나님 아들 됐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날마다의 삶 가운데 우리가 죄와 싸워가는 과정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누구를 따라서? 예수님을 따라서, 성령님을 따라서. 내 생활은 맨날 엉망이고 내 생활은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데 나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입니다. 떳떳하게 당당하게 말하는 것을 경계하는 거예요. 그거 아니라고요. 하나님의 자녀라면, 내가 정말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녀라면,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자녀라면 내 삶 가운데 성령을 따름으로 말미암아 죄와 싸워가는 과정들이 날마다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의 오 절부터 팔 절까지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두 가지 대조되는 스펙트럼을 설명해요. 한 가지는 육신을 따르는 자, 또 한 가지는 뭐죠? 영을 따르는 자. 육신의 생각은 뭐래요? 사망. 영의 생각은 뭐래요? 생명과 평안. 육신의 생각은 또 뭐래요? 누구와 원수가 된대요? 하나님과 원수가 된대요. 지금 예배 시간에도 내 마음속에 내 머릿속에 생각은 육신의 생각이 계속 있고요. 나는 지금 육신을 따를 수도 있고 성령을 따를 수도 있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법에 굴복할 수 없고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팔 절에 설명해요. 우리 팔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라고 말해요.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육신 가운데 살 때는, 우리가 육신의 생각대로 살 때는, 육신을 따라 살 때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이 말씀에 비추어서 지금 자기 생각을, 내 인생을, 내가 걷는 발걸음을 한번 돌아보길 원해요. 난 지금 육신을 따르는 발걸음을 걷고 있는지, 성령을 따르는 발걸음을 걷고 있는지. 여러분은 솔직히 우리 집이나 학교에서 또 학원에서 가정이나 교회에서 나의 생각은 정말 성령의 능력을 따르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고 있는지, 아니면 내 육체를 따라서 나의 만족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 거룩하게 산다는 거 참 어려운 일인데, 내가 만약에 육신을 따르면서도 교회에 나와서 예배 생활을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을까요? 우리 기억해야 되는데 그럴 수 있어요. 앞에 나와서 찬양할 때도, 앉아서 기도할 때도 육신을 따라서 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있어요. 사람한테 보이기 위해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성령을 따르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나의 만족을 위해 사실 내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남한테 보여지는 나의 모습, 남한테 드러나는 내 자세, 태도 때문에 똑같은 일을 할 때 난 육신을 따를 수도 있고 성령을 따를 수도 있다는 걸 지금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은 말을 해요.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그럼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라고 팔 절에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 자들에 대해 말하고 대체 누가 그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여러분, 데살로니가 지역에 바울이 보낸 편지 가운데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후서 얘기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두 가지로 요약해서 설명해요. 첫 번째는 뭐냐면 거룩한 것, 두 번째는 사랑하는 것. 이 두 가지로 하나님이 정말 기쁘시게 할 수 있다. 성령을 따르는 삶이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시게 하는 삶을 살 텐데 그 삶을 두 가지로 거룩함과 사랑하는 것을 말해요. 여러분, 거룩한 게 뭘까요? 거룩한 것. 우리 많이 들어봐서 아는 친구들 있을 거예요. 거룩함이라는 것은 구별됐다는 거예요. 다른 것과는 분명히 다르다는 거예요. 거룩하게 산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누구인지를 먼저 아는 것부터 시작해요. 여러분, 이 자리에 모두 앉아있지만 겉보기에는 세상 사람과 우리가 구분되지 않을, 않을지 몰라요. 오히려 세상 사람이 더 예쁘고 잘나고 똑똑해 보일지 모르지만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는 여러분은 어떤 모습이냐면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라고 말해요. 하나님께 택함 받은 족속이기 때문에 거룩하다는 거예요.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가 우리의 모습이라고 해요. 근데 왜 그런가 하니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예수님 믿어서, 남들보다 찬양 잘해서, 예배 일찍 나와서, 내가 큐티해서, 내가 말씀 묵상해서 전혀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보신 이유는 내 안에 예수님께서 계시기 때문이에요. 내가 그리스도의 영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나를 하나님께서 택하신 족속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떤 조건이나 자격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을 따라가겠다 하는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거룩하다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런 존재인 줄 아는데 이런 나의 육체를 가지고 이런 내 몸을 가지고 나는 함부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위해 살아갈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거룩한 하나님의 몸이 어떻게 될까요? 더러워지겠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들로 살 거예요. 그때 거룩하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될지도 고린도전서 삼 장에 말해요. 앞에 부분 빨간색 글씨까지만 읽어볼게요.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고요? 멸하신대요. 내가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내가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으로 이 땅을 살아야 하는데 그 거룩한 성전을 내가 더럽히며 살아갈 때, 그 거룩함을 훼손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제하신다라고 말한 거예요. 거룩하게 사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인데 거룩하지 못한 삶을 사는 삶은 하나님께서 멸하신다. 여러분, 가슴에 또 이 말씀이 좀 깊이 새겨졌으면 좋겠어요. 또 한 가지, 우린 사랑해야 된대요. 사랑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대요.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만이 하나님 보실 때 기쁨을 누리는데 우리가 사랑할 때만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인인지 예수님의 제자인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옆에 있는 지체들 혹시 사랑하시나요? 지금 옆에 있는 지체한테 여러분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으세요?
<laughs> 네, 우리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사랑하지 않으면 나는 그리스도의 제자인 줄 사람이 알 수 없대요. 우리 한번 용기를 내서 옆에 있는 친구를 바라보고 이렇게 말해볼게요. 어, 예수님이 너를 사랑해야 한대. 이렇게 한번 <laughs> 고백해볼게요. 직접 말하기는 어려우니까. 예수님이 너를 사랑해야 된대. 옆에 친구한테 우리 고백 한번 해보세요. 예수님이 너를 사랑해야 된대. 좀 더 나아갈 수 있는 친구는 사, 사랑해 라고도 해주면 좋겠지만 사랑하지 않으면 알 수 없대요. 사랑하는 사람, 거룩한 사람, 하나님의 제자인지 알 수 있다는 것 기억해 보시고요. 다시 이제 로마서로 넘어와서 마지막입니다. 팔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있는데요. 먼저 구 절에 초록색 글씨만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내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로 다짐하면 내 안에 성령께서 오셔서 나의 인생을 주관하길 원하세요. 내가 지금 예배 시간에 예배하길 원하시고요. 기도 시간에 기도하길 원하시고요. 찬양 시간에 찬양하길 원하고 말씀 듣는 시간에 말씀에 집중하게 하길 원하시는데 성령이 계시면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데요. 성령이 계시지 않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구 절 말씀이고요. 십 절, 십일 절 말씀 가운데 어, 우리 그 십 절 뒤에 십일 절 한번 보면요. 십일 절도 한번 초록색 글씨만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우리가 아까 육 장, 육 장에서 로마서 육 장에서 이야기한 것은 분명히 내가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살았다라고 얘기했어요. 하지만 칠 장에 왔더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속에 있는 죄가 계속 살아나고 율법이 왔을 때 나는 죽어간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그런 나의 육체를 살릴 수 있는 것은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십일 절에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래요. 이게 뭐예요? 성령이 계시면 우리 죽을 몸도 어떻게 하신다? 살리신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들은 많이 얘기를 하죠. 자신의 유익을 위해 산다, 만족을 위해 산다, 나의 영광을 위해 산다라고 얘기하지만 우리가 쫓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그러면 성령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며 우리의 찬양받기 원하시는 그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살리시고 앞으로 인생 가운데도 살리실 모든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위해서 모두 다 고통을 당하시고 그리고 죽음에서 이미 자유하게 되셨어요. 성령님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어요. 그런데 우리의 삶 가운데 보면은 우리는 성령을 따르는 삶이 아니라 내 육체를 따르는 삶을 살 때가 많아요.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라고 우리에게 말했지만 우리의 삶을 자세히 돌아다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보다는 내 자신의 유익을 위해 살 때가 많아요. 솔직히 여러분, 그 여기 밥 잘 드시죠? 밥을 먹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식사하는 친구 있나요?
밥을 먹을 때 내가 하나님의 영광 위해 식사합니다. 물을 마실 때 어떤가요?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지금 물을 마십니다라고 생각하고 물을 마시는 지체 있나요? 혹시 잠을 잘 때는 어떠세요? 운동할 때는 어떠세요? 하나님의 영광 위해 하고 있나요? 공부할 때는 어떤가요? 똑같은 행동을 우리가 할 때요, 나 자신을 위해서도 할 수 있고요, 하나님을 위해서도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위해 할 수 있어요. 성령 안에서 내가 이 모든 일을 할 수도 있고요, 내 육체의 만족을 위해서 이 모든 일을 할 수도 있어요. 주변에서 여러분에게 시험 기간이니까 공부해야지, 어, 몸을 건강을 위해서 운동해야지, 자기 자신을 위해 하라고 할 때 우리는요, 똑같은 일을 하지만 저는요, 하나님을 위해서 공부할게요. 저는요, 하나님을 위해서 운동할게요. 저 밥을 먹고 물을 마시는 거 하나님 위해서 할게요. 왜냐하면 내 인생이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인생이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겉으로 볼 땐 똑같이 다 무언가를 쫓아가는 것처럼 살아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그래서는 안 돼요. 우리 가운데는 분명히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그 성령을 쫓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진리로 거룩하게, 그리고 사랑하는 가운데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따라서 날마다의 삶을 사는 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할 텐데 우리 앞서 불렀던 찬양 성령이 오셨네 함께 찬양할게요. 우리 성령이 어떻게 우리를 이끄시는지를 생각하면서 한번 찬양하면서 나가겠습니다.